안녕하세요, 도나입니다. 오늘은 제가 좀 새로운 컨텐츠를 가지고 왔는데요. 바로 썸네일에서도 보셨던 것처럼 하루에 4문장 스페인어 공부하기입니다. 아마 초반부터 제 영상을 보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그동안 드라마나 영화, shadowing을 하면서 표현들을 정리를 해서 링크로 공유를 해드리기도 했는데요. 근데 문제는 시간이 갈수록 저조차도 열심히 만들어 놓고 복습을 좀 소홀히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좀 열심히 만들어둔 거를 활용을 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에 제가 정리를 해두었던 표현들과 또 앞으로 유튜브나 드라마, 영화를 보면서 새롭게 알게 된 표현들, 그 표현들도 가지고 와서 스페인어 문장으로 공유를 하고 또 초보분들을 위해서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가져온 문장을 한국어로 먼저 말씀을 드리면, 아무것도 안 하기로 했잖아. 미안, 내가 너 시간 뺏은 거 아닌지 모르겠네? 나 좀 함께 자리 좀 비켜줄래? 내가 그 생각을 했었더라면 좋았을 텐데. 평소에 진짜 많이 쓰는 문장들인 것 같은데요. 그럼 이번에는 스페인어 문장과 함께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아무것도 안 하기로 했잖아. Hemos quedado que no hacemos nada 라고 하는 문장인데요. 우선 여기서 quedar라고 해서 뭐뭐 하기로 동의하다, 뭐뭐 하기로 의견이 일치되다 라는 의미로 쓰였고요. 굳이 직역을 하자면 우리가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으로 의견이 일치가 됐다, 동의했다 이런 뜻인데, 이거는 실제로 드라마에서 가져온 대사예요. 드라마에서는 이제 두 명의 친구가 무슨 일이 있어도 우리가 나서지 말자라고 서로 합의를 했는데, 주인공이 갑자기 자기가 나서게 되면서 친구가 야, 우리 아무것도 안 하기로 했잖아 라고 이야기를 할 때 사용이 되었고요. 실제로는 여기 뒤에 hacer라는 동사가 쓰였는데 이 동사만 바꿔도 정말 다양한 상황에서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사촌 언니랑 둘이 다이어트를 하기로 했는데 제가 배신을 하고 맥주를 마신 거예요. 그럴 때 이제 언니가 Hemos quedado que no bebimos. 우리 술 안 마시기로 했잖아. 이렇게 뭐 단호한 말투로 이야기할 수도 있겠죠. 그리고 두 번째는 미안, 내가 너 시간 뺏은 거 아닌지 모르겠네. Perdón, igual te estoy entreteniendo. 이 문장은 사실 이제 한국어 표현으로 좀 제가 매끄럽게 의역을 한 건데요. 여기서 나오는 entretener라고 하는 동사는 끌다, 지연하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 igual이라고 하는 표현은 아마도, 어쩌면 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표현은 뭔가 내가 괜히 친구가 바쁜데 붙잡고 있는 것 같을 때, 시간을 뺏고 있는 느낌일 때 사용할 수 있는 표현인데요. 또 어느 한 Youtube 영상에서 보니까 약간 서론을 길게 이야기했을 때 이 표현을 쓰기도 하더라고요. 한국어로 하면 아, 서론이 너무 길었네. 시간 더 안 끌게. 이런 느낌인데 스페인어로는 Ya no te entretengo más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Perdón, igual te estoy entreteniendo. Ya no te entretengo más. 이렇게 두 가지 표현을 같이 외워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표현은 나 좀 앉게 자리 좀 비켜줄래? ¿Me haces un hueco? 인데요. 여기서 우선 hueco라고 하면 움푹 파진 구멍이나 공간 같은 거를 의미를 하는데요. 여기에서는 이제 빈틈, 빈 곳이라는 의미로 사용이 됐어요. 그래서 직역하면 나에게 빈 곳, 빈 자리 좀 만들어줄래? 이렇게 되는데 이 표현 같은 경우는 내가 앉으려고 하는데 공간이 없을 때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친구들이랑 이제 한강에 갔는데 제가 이제 뭐를 사러 편의점에 갔다 오는 동안 친구들이 이렇게 돗자리를 펴고 다 동그랗게 앉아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거기서 제가 앉을 틈이 없는 거를 발견을 한 거죠. 그런 상황에서 ¿Me haces un hueco? 옆으로 좀 비켜줄래? 내가 좀 앉게? 이런 뉘앙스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 내가 그 생각을 했었더라면 좋았을 텐데. Ojalá se me hubiera ocurrido a mí. 우선 여기서 쓰인 ocurrirse a alguien 이라고 하면 누구누구에게 어떠어떠한 생각이 떠오르다 라고 하는 표현이고요. 그리고 또 맨 앞에 나오는 ojalá 라고 하는 표현이 있는데 이거는 이제 무언가를 바랄 때, 소망할 때 접속법과 함께 사용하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이 문장은 내가 과거에 왜 그러지 못했을까라고 하는 후회의 뉘앙스가 담긴 표현인데요. 실생활에서도 왜 내가 그 생각을 못했지? 왜 내가 그때 그 생각을 하지 못했지? 그때 했다면 얼마나 좋았을까? 이런 말들을 엄청 많이 하잖아요. 예를 들면 최근에 이제 비트코인이 엄청나게 핫했었는데 다들 이 말 한 번쯤 해보셨을 것 같아요. 아, 왜 나는 한 번도 돈을 넣어볼 생각을 하지 못했을까? Ojalá se me hubiera ocurrido a mí. 내가 그 생각을 했었더라면 정말 좋았을 텐데 정말 이런 상황에서도 이 표현을 사용을 할 수가 있겠죠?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총 4문장의 스페인어 표현을 알려드렸는데요. 스페인어 공부하는데 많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앞으로도 이제 공부하다가 유용한 표현들을 발견을 하면 잘 모아뒀다가 이렇게 설명과 함께 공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모두 스페인어 공부 화이팅입니다.